저는 작년에 이 년을 다닌 대기업을 퇴사하고 육 개월 동안 디지털 노마드로 살고 있는데요. 오늘은 제가 디지털 노마드로 지내면서 느낀 여러 가지 장단점을 말해보려고 해요. 퇴사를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, 디지털 노마드를 꿈꾸시는 분들 모두 이 영상 주목해서 봐주세요. 먼저 첫 번째 장점은 시공간의 제약이 없어요. 회사 다닐 때는 무조건 출근해서 사무실에 앉아 있어야 되고 업무 시간이 nine to six로 정해져 있잖아요. 저는 정해진 공간에서 정해진 시간만큼 일을 해야 되는 이 생활이 너무 답답하더라고요. 하루의 절반 정도는 사무실에만 앉아 있어야 되니까 이게 내가 원하던 인생이 맞나? 평생 이렇게 살아야 되나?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런데 디지털 노마드는 언제 어디서나 내가 원할 때 일할 수가 있어요. 저는 저번 주에 제주도로 일주일 동안 워케이션을 다녀왔는데요. 일하고 싶을 때 일하고 관광하고 싶을 때 관광하고 먹고 싶을 때 먹으니까 너무 행복하더라고요. 바다 보면서 일하고 운전하다가 잠깐 멈춰서 일하고 낮에는 놀고 밤에 일하는 등 언제 어디서든 자유롭게 일할 수 있다는 점이 너무 좋았어요. 직장인이었으면 일주일 이상 휴가를 써야 떠날 수 있었을 텐데 회사 다니면서 일주일 이상 휴가 쓰는 거 쉽지 않잖아요. 디지털 노마드는 지겨우면 카페 가서 일하고 여행 가고 싶으면 언제든 갈 수 있고 이러다 보니까 삶이 더 자유로워지고 훨씬 행복해졌어요. 두 번째 장점은 출퇴근을 안 해도 됩니다. 저는 회사 다닐 때 하루에 세 시간을 지하철과 버스에서 보냈어요. 매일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서 일곱 시에 지하철을 타는데 그 시간에 출근하는 사람들이 왜 이렇게 많은지 일찍 나가도 지하철에 자리가 없더라고요. 한 시간 반 동안 지옥철과 버스를 타고 출근하다 보면 이미 진이 다 빠진 채로 회사에 도착하게 되고 한 시간 반 동안 지친 몸으로 서서 퇴근하다 보면 집에 오면 아무것도 못하겠더라고요. 그러다 보니까 내 인생의 삼분의 일은 이렇게 대중교통에서 보내는 건가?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특히나 복잡한 지하철에서는 사람들이 다 짜증도 많고 예민해지잖아요. 저도 누가 절 치고 가거나 새치기를 당하면 기분이 확 나빠지고 짜증도 나더라고요. 그런데 지금은 눈 뜨고 세 발자국만 걸어가면 출근 완료입니다. 방 안에서 노트북 전원만 켜면 출근 준비가 끝나니까 왕복 세 시간을 출퇴근을 안 해도 된다는 점이 정말 좋더라고요. 덕분에 하루에 세 시간은 시간을 벌 수 있게 되었고 일에 대한 집중력도 좋아지고 신기하게도 화랑 짜증도 좀 줄더라고요. 출퇴근 때문에 하루에 다섯 시간밖에 못 자다가 수면 시간이 일곱, 여덟 시간으로 늘어나게 되면서 삶의 질도 훨씬 더 좋아진 것 같아요. 그래서 확실히 이 지옥철을 매일 안 겪어도 되다 보니까 집중력도 더 좋아지고 인성도 더 좋아지고 건강도 더 좋아진 것 같습니다. 세 번째 장점은 인간관계에 대한 스트레스가 없어요. 사실 회사 다닐 때 가장 많이 스트레스 받는 부분이 바로 인간관계잖아요. 회사에서는 제가 사람을 선택해서 만날 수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별의별 사람을 다 만나는 것 같아요. 괴롭히는 상사, 어리다고 무시하는 거래처, 팀끼리의 갈등 등등 사람 사이에서 일어나는 문제들이 정말 많았어요. 저한테 직접적으로 소리 지르고 욕하는 상사도 있었고 제가 일을 잘 하려고 해도 다른 부서나 거래처에서 협조를 잘 안 해줘서 엄청 답답했던 상황들도 많이 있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럴 바에는 아, 혼자 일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정말 많이 들었어요. 저는 인간관계에 신경 쓰지 않고 정말 일만 할 수 있는 환경에서 일만 하고 싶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은 일 인 사업가가 되어서 혼자 일하고 있고 인간관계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있습니다. 상사, 팀원, 회사의 눈치를 보지 않고도 내가 하고 싶은 일을 자유롭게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해요. 내가 하고 있는 일을 일일이 보고하지 않아도 되고 일일이 증명하지 않아도 되고 내가 잘 못했다고 해서 혼날 일도 없습니다. 나와 의견이 다른 사람도 없어서 혼자 해보고 싶은 대로 마음껏 다 할 수 있어요. 네 번째 장점은 버는 돈에 한계가 없습니다. 회사에서는 정해진 월급이 있고 어느 정도 예상 가능한 연봉 인상률이 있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직장인들은 자연스럽게 내가 몇 년 동안 얼마를 모아서 이 나이때쯤 결혼을 하고 이 나이때쯤 집을 사고 이런 인생 계획들을 월급에 기반해서 세우는 것 같아요. 그런데 저는 사업을 하다 보니까 이런 고정적인 틀이 깨지게 되었습니다. 어떤 달은 월급의 두 배를 벌기도 하고 어떤 달은 월급의 세 배 이상을 벌기도 하다 보니까 점점 내가 벌 수 있는 수익에 대한 예측이 어려워지고 내가 버는 돈에 대한 한계를 두지 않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예전에는 일억이라는 돈도 엄청 커 보였는데 지금은 한 달 매출로 찍히니까 돈에 대한 개념도 조금 달라지더라고요. 내가 열심히 잘 하는 만큼 돈을 벌 수 있으니까 월급만 받던 직장인일 때와는 달리 돈 버는 재미도 점점 생기는 것 같아요. 반면 당연히 단점도 있습니다. 가장 큰 단점은 불안하다인 것 같아요. 제가 당장 일을 안 하거나 사업이 어려워지면 수익이 영 원이 될 수도 있는 상황이잖아요. 회사에서는 내가 매출을 잘 못해도 내 월급에는 변함이 없었는데 사업을 하면 제 수익이 바로 줄어듭니다. 그러다 보니까 언제까지 내가 돈을 벌 수 있을까 하는 불안감은 있는 것 같아요. 그런데 저는 불안할수록 더 열심히 하려고 해서 저한테는 그렇게까지 큰 문제는 되지 않습니다. 매출이 줄면 그럼 더 열심히 상품 소싱하고 상품 올려야겠다 라고 생각하고 바로 실천하는 성격이어서 열심히 살다 보면 불안함도 자연스럽게 없어지더라고요. 또 요즘 사기업에서는 사십 대도 희망퇴직 대상이 된다 이런 뉴스를 보면서 이제 회사도 안정적인 평생 직장이라는 개념이 많이 없어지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아무튼 저는 매출이 잘 안 나오는 시기에는 당연히 불안하기는 하지만 그럴수록 더 열심히 살면서 이 불안함을 극복해내려고 하고 있습니다. 두 번째 단점은 게을러져요. 아무래도 저도 사람인지라 집에만 있으면 하루 종일 눕고 싶어지고 아무것도 안 해도 하루에 백만 원 이상 매출이 계속 나오다 보면은 아무것도 하기 싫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사업 시작할 때 초반의 열정은 어디 가고 점점 더 나태해지고 지금 실적에 안주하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아침에 일어나서 꼭 오전에 운동을 하면서 잠을 깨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매일매일 계획을 세워서 그걸 꼭 실천하고 있어요. 만약 집에 혼자 있으면 아무것도 안 하게 되고 스스로 조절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디지털 노마드의 삶을 조금 고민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정말 사람이 나태해지면 끝없이 나태해지더라고요. 마지막 단점은 소속감이 없어요. 예전에는 저를 소개할 때 무슨 무슨 회사 다닌다 라고 간단하게 소개할 수 있었는데 지금은 저를 소개해 줄 수 있는 한마디가 없더라고요. 프리랜서다, 사업한다 하면은 무슨 사업이냐, 얼마나 버냐 이런 말들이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것 같아요. 그리고 공감대를 나눌 동료가 없으니까 외롭기도 합니다. 회사 동기들이랑 좋은 일, 힘든 일 같이 나누면서 서로에게 응원도 해주고 힘도 되어주었는데 지금은 혼자 일하다 보니까 제 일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, 같이 공감대를 만들 수 있는 친구가 없으니까 그 점은 조금 외로운 것 같아요. 이 디지털 노마드가 인간관계 스트레스가 없다는 장점도 있지만 외롭다는 단점도 있는 것 같아요. 오늘은 이렇게 디지털 노마드로 살면서 느낀 솔직한 장단점을 얘기해 보았는데요. 여러분은 디지털 노마드가 성향에 잘 맞을 것 같으신가요? 개인적으로 저는 자유와 주체성이 우선순위인 사람이기 때문에 지금 생활에 충분히 만족하고 있습니다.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